Add it to your tab.
영어 번역이 다 안 되긴 했다. 이게 늦게 뜨네요, 매우. 오케이, 알겠다, 알겠다. 됐어, 됐어. 숫자를 바꿔서 됐네. 마우스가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minimap 지도를 연 다음에 스페, 그 숫자 버튼을 누르면 돼요.
Keep your eyes open, love. The statues in this place are awfully lifelike.
어, 조각상은 살아있다고? 어, 깜짝이야. 어, 나도 모르게 자꾸 숫자 이 키 버튼 누르네?
I wonder who does the landscaping here. Very impressive.
오, 안녕하세요. 어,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아, 야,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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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 선생님?
Watch your step. It's hard to run with a gaping hole in your foot.
아, 잠깐만. 아, 잠깐, 잠깐, 선생님, 선생님.
In case you were wondering, yes, those footsteps are getting louder.
오이씨, 깜짝이야. 뭔 소리야, 이게. 어이씨! 선생님! 어, 너무 어려운데, 여기? 어, 소리가. 아니, 소리가 너무, 아우! 어, 소리가 너무, 어! 어! 아, 잠깐만. 아, 선생님? 아이! 아, 잠깐, 선생님, 선생님들. 잠깐, 잠깐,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선생님들. 아, 이건 아니지. <laughs> 아니. 아, 이건 아니지. 이거 에바야. 아, 에바야, 이거. 아, 진짜 에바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했다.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아이씨, 진짜. 아이씨!
Killed by a statue. You must be crushed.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거 할 수 있어? 와, 이게 맞아? 열다섯 개밖에 못 먹었는데 이게 맞아?
Watch your step. It's hard to run with a gaping hole in your foot. In case you were wondering, yes, those footsteps are getting louder.
아이고, 진짜.
Watch your step, love.
아, 쟤네 버그 좀 걸렸으면 좋겠다. 얘네 버그 안 걸리니?
Watch your step.
시작했네.
It's hard to run with a gaping hole in your foot.
뭐야, 이거? 아, 괜히 너, 너, 나 똥, 이 똥 멍청아.
In case you were wondering, yes, those footsteps are getting louder.
이럴 거야? 이럴 거야, 똥 멍청아? 똥이 안녕? 어, 이 챕터 넘어갔네? 어, 어제 우리 디바, 데버 하고 나서, 어, 데버 하고 나서 내 보스전 했어. 야, 목숨 다 여러 개다. 근데 두렵진 않다, 임마들아. 꺼져! 아, 이 미쳤네, 이년들. 어딨지, 세 개가? 그만했다. 어딨지? 두 개야, 두 개, 두 개. 아, 하지마. 하지마. 오이! 어딨지? 어딨을까? 하나가 없어, 하나가 안 보여. 어휴, 씨, 깜짝이야. 그만해라. 하지 말라 했다. 어딨지? 하나가 어딨을까? 어우, 깜짝이야. 하나가 어딨을까? 여기 있다.
This zone is clear. Get to the manor.
우와. 저택으로 가라, 저택으로. 그거 아시나요? 뭘요? 아이, 깜짝이야.
Mm, how nostalgic.
아씨, 깜짝이야. 잠깐만, 타임. 손 풀어. 이보다 쓰리가 더 빡세요. 삼목숨으로 깨려 하면 절대 못 깨. 아, 그러니까요. 제가 모르고 계속 재시작을 했던 거예요.
체크포인트부터 했어야 되는데 제가 계속 재시작을, 재시작을 하니까 전 재시작이 이어서 하는 줄 알았거든요. 아, 가보겠습니다.
I used to have a manor like this. Much bigger, of course. Is it terribly rude if you let yourself in unannounced?
아, 목숨 여러 개면은 뭐 할만하지.
You found the altar. Now get the rest of the shards.
뭐야, 나 방금 뭐 썼니? 오케이. 어디부터 가야 되는 거야? 아, 위에? 와, 이거 하... 뭐지? 이 불길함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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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였어, 뭔 소리였어? 어이, 깜짝이야. 아, 야, 반칙. 반칙. 하지 마라. 오우, 씨.
Ooh, didn't see that coming, did you?
아, 알죠, 알죠. <laughs> 아니야, 알긴 알죠. 지금 텔포를 쓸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텔포를, 텔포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지마! 하지 말라 했다. 어? 언제 뒤에 있었지?
Huh, maybe you should rub some dirt on it.
능력에 비례해서. 아니, 그니까 지금 큰일 났어. 여기서 지금 죽겠어, 계속. 꺼져, 진짜. 너무 화가 난다. 다 모여, 이쪽으로. 내 옆으로, 옆방으로 가게. 이 쓰레기들아. 아, 하지마! 나 여기로 왔지, 진짜? 아! 아!
You know what they say, love. Sticks and stones.
지능이 부족한, 그, 지능이 부족하다녀, 지금. 지능이, 지능이 부족하다녀. 여기 애들 다 모이게 하자, 여기로.
어, 깜짝이야. 큰일 날 뻔했네. 바로 뒤에 있어, 바로 뒤에 있어, 바로 뒤에 있어, 바로 뒤에 있어. 아, 잠깐만, 잠깐만. 바로 뒤에 있었어, 바로 뒤에 있었어. 어떻게 가야 되지? 어떻게 가야 될까, 이거? 아씨, 양각이다, 또. 아이고. 아이고, 씨, 진짜.
I think it wants to give you a hug. Isn't that sweet?
있는데, 텔포 같은 소리 하네, 진짜. 기다려, 기다려. 안 되잖아, 안 되잖아. 잠깐만 기다려봐. 더 때문에 안 돼, 더 때문에 안 돼, 더 때문에. 아, 열받아.
You are dead.
아, 아, 열받아.
<laughs>
아, 열받아. 아, 열받아. 아, 나 진짜 열받네. 이리와, 빨랑. Then come, come. Come here. 오이씨, 깜짝이야. 오이씨, 깜짝이야. 하지마. 아! 오, 아니네. 아우, shit!
The idea is to avoid the traps, love. I thought we'd been over that.
네, 슈퍼 겁쟁이 모드였으면 못 깼어요. 진짜. 빨리 와. 랭크 와. 들어가게. 얘네 달려오는 거야? 내가 뛰면 얘, 얘네 달리나?
아이씨, 큰일 났다. 아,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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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아!
Oh, is it really that hard to outrun a statue?
아, 이게 피할 생각을 하지 말고 텔포를 계속 써야 되는데 텔포가 안 써지네, 잘. <laughs> 너무, 나 너무 무서워. 나 지금, 저 지금 쫄았어요, 제가 지금. 쫄아서 그래요, 쫄아가지고. 아, 지금 매우 쫄았습니다, 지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Shit!
You are dead.
아니, 까먹고 있었어요.
<laughs>
까먹고 있었어요. 까먹고 있었어요. 제가 이거 챕터 한지 좀 꽤 돼가지고 까먹고 있었습니다. 아, 두 개만 먹으면 됐는데 저거 씨, 저 씨, 씨. 네, 그것보다 빡센 것 같아, 진짜. 아, 덫 때문에 그랬던 거구나.
Keep doing it. Now get the ring piece while you still can.
어디로 가라고? 뭐라고? 나가라고? 아, 쉣. 나가라고? 아, 씨.
Ooh, didn't see that coming, did you?
이거, 이거 나가면 돼, 그냥? 나가면 되나? 바로 거긴데? 바로 거긴데, 바로 거긴데? 씨. 뭐야, 이게? 아, 야! 아니지!
I think it wants to give you a hug.
이거는 옮겼잖아!
Isn't that sweet?
아니, 오, 오, 오. 적들 뒤로는, 아니, 적들 뒤로는 텔포가 안 돼요? 아, 뭐야, 이게? 안 되는데?
You know what they say, love.
적들 뒤로 텔포가 안 되는데?
Sticks and stones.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좀 에바지, 이거. 기다려봐, 너. 나 얘 뒤로 텔포가 되는지 보자.
되네. 얘는 된다. 아니, 아, 진짜 에바다, 이거. 아니, 진짜 저건 에바야. 아, 저거 어떻게 나가요, 이거? 여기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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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This nightmare is collapsing. You need to get back to the portal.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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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구조물 판정 받는 것 같다고요? 아, 그래요? 아, 여기 아님? 뭐, 어디야? 투실험보다 빡세, 빡세다고요, 이게? 아. 뭐야, 이게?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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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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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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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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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저기요, 니마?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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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잠깐만요, 니마. 이거 아닌 듯. 매우 아닌 듯. 아니, 매우, 야. 이거 매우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 <laughs> 진짜, 진짜. 어, 야, 야, 구조물, 구조물. 어! 아, 씨! 뭐야, 이게? 여기 아님? 여기 맞춰야 되나 보다. 아니, 씨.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저기요, 니마? 선생님? 선생님! 아, 선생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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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선생님, 님들아. 어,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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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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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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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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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와, 쉣!
You are dead.
아, 진짜. 방금, 진짜. 방금.
<laughs> 방금 엄청난 화가 올라왔다. <laughs> 방금 엄청난 화가 올라왔다. 아, 도끼로 열어주는 건 알겠는데 너무 오래 시간을 끌어야 돼요.
There's no escape for you, mortal.
뭐야. 아이고. 잠깐만요. 잠깐, 잠깐, 잠깐. 노, 노, 뭐라고요? 못 피한 호영, 네, 제가 바보라고요? 그렇죠. 제가 못 피한 제가 바보죠. 빨리 던져, 여기로! 쓰레기야! 아, 쟤 악마 오잖아. 잠깐 타임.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빨리 던져! 아, 저 쓰레기! 네네네. 악마가 와서요, 쟤. 아우! 씨. 엄마, 내 깜짝이야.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빨리 던져. 안 되는디? 아, 쟤 악마 오는디? 말락인가 뭐식인가 쟤 오는디? 아!
Now that's how you die in style.
아, 씨. 아, 뒤에 있는지 못 봤다. 뒤에 있는지 못 봤어. 빡세네, 진짜. 잠깐만요. 마우스 지금. 마우스 땀나, 땀나. 보통 세대 맞으면 열려요. 알겠습니다. 아, 감사해요. 알려주셔서, 양표아님. 여기 너무 어려워.
There's no escape for you, mortal.
어, 잠깐만.
아이고. 빨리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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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잠깐만. 아, 열렸니? 열렸을까? 열렸다. 야우! 와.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뭔데?
<laughs> I didn't think you'd make it this far, love. I really didn't. Who knows? You might just go all the way.
If you believe her, you're dumber than you look. Once she gets what she wants, you're done.
얘가 말라기 흑
Oh, yes. Trust the bloodthirsty demon.
그거 아니야?
No doubt he has your best interests at heart.
나쁜 놈? 깼다, 깼다.